박송의 사례를 보니 저희 아버지가 많이 떠오릅니다. 저희 아버지가 3남매 중 막내인데 고등학교 입학하면서부터 자기 생활비는 본인이 알아서 쓰고 20살 때부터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할머니 생활비까지 직접 책임졌습니다. 생활비야 드릴 수는 있는 건데 문제는 큰아버지 고모 다 계셨는데 결혼 후에는 두 분 다 가정이 있으니 할머니 생활비를 못 준다고 쳐도 결혼 전에도 큰아버지 고모가 할머니께 생활비를 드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어머니와 결혼하고 나서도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30년 동안 할머니 생활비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드렸습니다. 물론 그 30년 동안 큰아버지와 고모는 할머니 생활비 한 푼도 안 보태줬습니다. 예전에는 자식이 부모 봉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시절이었고 주로 장남이 부모를 봉양했다지만 그거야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고모부가 아버지가 결혼하고 2, 3년 후에 일을 그만두시고 거의 15년 가까이 백수로 지내셨고 고모도 파트타임으로 종종 일하시긴 했지만 대부분 집에만 계셨습니다. 그래서 고모가 아버지께 죽는 소리하고 할머니가 역시 아버지께 네 누나 저렇게 사는데 네가 좀 도와주라 말까지는 아니라도 도와주라고 암묵적으로 강요를 하신 건지 아버지가 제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니까 거의 15년 가까이 고모네 식구 생활비까지 책임졌습니다. 문제는 어느 하나가 희생하는 건데 할머니 고모가 아버지가 희생하는 걸 당연시했고 명절 때나 제사나 큰엄마는 일하러 오지도 않고 막내 며느리인 엄마가 일은 일대로 다 하고 집안 행사 없어도 집안 대소사는 엄마가 다 하고 고모네는 엄마가 제사 음식 명절 음식 다 해놓으면 음식만 가져가고 했었네요. 처음에는 엄마도 아버지가 할머니 생활비 드리는 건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고모네 식구는 아버지가 고모네 식구가 좀 어려우니 처음에는 조금 생활비에 보태주는 걸로 생각하셨는데 제가 한 고1 때쯤 아버지가 고모네 식구 생활비 자체를 책임졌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때 아버지 친구분들도 있는 자리에서 당신이 머슴이냐, 왜 그렇게 희생만 하느냐, 다음 달에도 고모네 생활비 보내줄 거면 나는 우리 식구랑 내 아들이 중요하니 나랑 헤어지고 나서 생활비 보태주든가 해라고 하시는 걸 봤습니다. 아버지 친구분들도 아버지한테 그건 효도도 아니고 그냥 호구짓이고 병신짓이라고 충격 먹으라고 대놓고 말씀하시니 아버지가 그때 좀 충격 먹으셨습니다. 그래도 아버지가 모질지가 못해서 대놓고 할머니랑 고모에게 말씀을 못할 걸 엄마가 아셨는지 명절에 작정하고 가서 할머니랑 고모께 땡땡 아빠는 이 집 머슴이 아니다. 어머님, 생활비 드리는 것도 모자라서 형님 생활비까지 보내는 건 아닌 것 같다.
어머님이나 형님이나 땡땡 아빠가 20살 때부터 본인 돈은 하나도 못 모으고 어떻게 살았는지 알면서 그러는 건 땡땡 아빠를 가족 구성원으로 보는 게 아니라 노예로 보는 거라고 진짜 나쁜 소리 들을 각오로 말씀하시더군요. 당연히 할머니랑 고모는 충격 먹었죠. 특히 할머니는 엄마 보고 주변 분들에게 이런 착한 며느리가 없다고 자랑하고 다니셨는데 갑자기 엄마가 이러시니 엄청나게 충격 먹으셨는지 아무 말씀도 못 하셨고 그 뒤로 한 몇 년간은 엄마랑 할머니 고모랑은 냉랭하게 지내셨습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할머니 생활비는 계속 보내셨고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고모랑은 시간이 지나면서 희석이 됐고 고모 딸들, 그러니까 고종사촌 누나들이 아버지랑 엄마가 고생한 건 알았는지 예전에 한 번은 누나가 술 먹고 엄마한테 전화와서 우리 아빠 때문에 삼촌 고생시켜드려서 우리가 대신 미안하다면서 펑펑 운 적도 있고 아버지랑 엄마한테는 평소에도 안부 전화도 많이 드리고 지극정성으로 잘하긴 합니다. 저번 아버지 환갑하고 엄마 환갑 때도 아들인 저보다 더 정성스럽고 비싼 선물을 해주더군요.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보통 저런 사례들은 어느 한쪽, 주로 아들이 희생하던데 문제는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모질게 끊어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도 그렇고 주로 와이프들이 총대 메고 손절을 하든가 모질게 말씀을 하는 경우를 종종 들었습니다. 박수홍도 애초에 가족들이 박수홍 결혼을 반대해서 못했지만 와이프만 있었더라도 상황이 많이 바뀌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수홍 사례를 보니 저희 아버지 사례도 생각이 나고 박수홍이 미련하다 바보 같다는 생각도 맨 처음에는 들었지만 상황이 어쩔 수 없이 박수홍이 가장 역할을 하도록 돼버렸고 거기에 가족들이 암묵적으로 박수홍에게 강요했을 거라는 제 나름의 뇌피셜을 보태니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